교가를 부르다 보면 애교심과 소속감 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교가가 학교의 상징이라고 불리는 이유인데요. 딜라이브 디지털 OTT 방송에서는 지역사회 공헌의 일환으로 오래된 교가를 편곡해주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올해로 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이재용 기자입니다.
웅장한 연주와 함께 교가가 울려 퍼집니다. 가사엔 학교의 지리적 특징과 이념이 고스란히 묻어납니다. 딜라이브 디지털 OTT 방송의 학교가 좋다 교가 경연대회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부터 시작된 학교가 좋다는 교가 내 일제 잔재나 음악적 오류를 편곡해주는 지역사회 공헌 프로그램입니다. 올해 서울과 경기도 권역에서만 마흔일곱 개 학교가 참여했는데 이 중 여덟 곳이 대회에 참가했습니다.
교가가 생각보다 발랄하고 좋았어요. 안 친했던 친구들이랑 더 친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좋았어요. 배문중학교 화이팅!
더 웅장하게 변했던 것 같아서 뭔가 마음에 울림 같은 게 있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다른 학교도 저희처럼 이렇게 잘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학교가 좋다를 통해 교가를 편곡한 학교는 총 사백십구 곳입니다. 해당 학교엔 편곡된 교가의 씨디와 악보가 선물로 주어졌습니다.
학교가 좋다라는 교가 편곡 사업은 올해로 십 년째를 맞이합니다. 서울과 경기 북부 지역에만 했는데 좀 더 확대될 수 있도록 딜라이브는 사회공헌 사업 차원에서 지속적으로 하도록 할 계획입니다.
학교의 상징인 교가에 새 옷을 선물하는 학교가 좋다 프로그램은 오는 십일월 삼십일 오후 한 시에 딜라이브 채널 일 번에서 방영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재용입니다.